안녕하세요. 모일랑탕 떠돌이 여행가 짬짬이입니다. 지금 시각은 오후 세 시, 가장 더울 시간인데 이 시간에도 미케비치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마음을 먹고 나왔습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미케비치를 걸어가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기 멀리 보시면 한낮 제일 더울, 더울 시간인데도 네, 많은 젊은 친구들이 축구를 즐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양인들은 뭐 햇빛하고 상관이 없죠. 낮이나 밤이나 예, 저렇게 비키니를 입고 여기서 해수욕을 즐깁니다. 미케비치 왼쪽 북쪽으로 한번 걸어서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그래도 오후 세 시지만 바닷바람이 불어서 상당히 시원합니다. 예, 호텔에 있을 때는 더웠는데 왜 이 시간에 해변에 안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자주 나올 것 같네요. 그늘이 있는 부분은 예, 바닷바람 때문에 상당히 시원하게 느껴집니다. 저렇게 멀리 그늘진 곳에서 사진도 찍고 해수욕도 즐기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 지금 패러세일링 보트가 지나가는데 그 위로 보시면 예, 야자나무 사이로 패러세일링이 날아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북쪽 선짜반도 방향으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가끔 이렇게 이쁜 꽃도 조경을 해 놓았습니다.
해변마다 테마가 있는데 여기는 outdoor cinema area라고 되어 있네요. 야자수 사이로 걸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시원합니다. 지금은. 여기는 계속 예, 왼쪽에 호텔들 때문에 그늘이 져 있습니다. 오른쪽은 파라다이스 비치바입니다. 그렇게 규모는 크지 않지만 밤에 분위기는 괜찮은 곳입니다. 파라다이스, 예, 이름이 보이시죠? 여기는 미안비치 조형물이 있습니다. 예, 여기 그늘은 무엉탄 럭셔리 호텔 때문에 생기는 그늘입니다. 이곳을 지나면 저기 북쪽으로는 다 햇빛이기 때문에 제가 더 이상 그쪽으로는 가지 않겠습니다. 무엉탄 호텔 덕분에 여기 아주 큰 그림자가 지고 있습니다. 패러다이스 비치바도 있고 많은 사람들이 이 그늘을 통해서 해변 가까이 가고 있습니다. 저도 한번 내려가 볼게요. 네, 왼쪽에서 패러세일링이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방금 예, 한 분이 하늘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쭉쭉 올라가네요. 예, 바다에서는 보트가 내달리고 있고 그 줄 때문에 패러세일링이 계속해서 하늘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해변 쪽으로 계속 가볼게요.
네, 파라다이스 비치는 이렇게 썬베드도 있지만 쿠션 베드도 있네요. 규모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제가 먼저 번에 소개를 해드렸던 마이야 비치에 비하면 규모가 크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베트남의 젊은 친구들은 인증샷을 많이 찍습니다. 네, 남쪽 호이안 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기 멀, 멀리 호이안 지역으로 가는 길인데 중간에 마블 마운틴이 있죠. 오행산이라 불리는 마블 마운틴도 있습니다. 무엉탄 호텔 덕분에 생기는 여기 그늘에 사람이 많습니다. 예. 가운데 사용은 하지 않는 것 같은데 바구니 배도 한 대가 있네요. 이제 뒤로 돌아서 호텔 쪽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오후 세 시 십오 분입니다. 호텔 덕분에 그림자가 지는 이곳은 괜찮네요. 네, 북쪽으로 보시면 해안선 전체가 그냥 강렬한 햇빛입니다. 오른쪽 멀리 선짜 반도가 보이고 영흥사도 보이네요. 예, 하얀색 레이디 붓다도 보이고 있습니다. 다시 패러세일링이 지나가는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내려가겠네요. 점점 내려가고 있습니다. 예, 착륙하는 것은 정확하게 처음 봅니다. 한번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바다의 보트가 바람의 방향을 이용해서 천천히 서서히 내려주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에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오후 세 시 가장 예, 뜨거운 시간 미케비치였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여행지에서 만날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